어땠나요, 호흡이?
뭐가요, 뭐가요?
<laughs> 호흡이 어땠냐고요?
아, 저는 뭐 호흡은 잘 모르겠고요. 그냥 재밌었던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사실 솔로지옥은 우리가 그냥 어떻게 보면은 보고서 리액션을 하는 입장이잖아요. 근데 누나들이 의상이 너무 화려한 거예요. 그래서 시상식인줄 알았어요, 진짜로.
매회.
그래서 저도 좀, 아, 나 이렇게 입고 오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저도 좀 차려입고 눈화장을 했어요, 예능에서.
좀 차려입어야겠다. 오, 규현 씨가?
저 눈화장 예능에서 안 하거든요.
응.
근데 누나들이 너무 너무 세련되게 너무 이쁘게 입고 오시니까 저도 화장을 하고 왔는데 한해 씨를 봤는데 너무 아까 망난인 거예요, 거의.
저는
<laughs> 망난이라니요.
너무 편해, 가족 같으니까 저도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왔는데 규현이 계속 너 이런 식으로 올 거야?
편해 보였겠죠. 예. 응.
라고 <laughs> 옷 가서 갈아입어라고 항상.
그래서 진짜 <laughs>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.
이런 가족이 있습니까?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의상이라든가.
그 이제 프로그램을 대하는 마음인 거죠. 또 한해 씨는 또 편하게 프로그램을 이제 대하는 거고 두 분은 또 이 프로그램에 이제 격식을 좀 차려주는 예.
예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이 입고 오시는 의상도 보시면 네, 관전 포인트 될 것 같아요.
하나의 관전 포인트가.
진짜 화려해요.
오.
예.